고구려의 흥미로운 풍습, 마지막 이야기, 음식, 화장 및 생활의 디테일을 살펴보겠음. 고구려 여자는 화장하고 꾸미는 것을 좋아했는데 볼과 입술에 발그레한 연지곤지를 찍고 화려하게 치장했음. 고구려 고분벽화 속에서 관을 쓰고 정갈한 머리 스타일의 뺨과 입술에 연지로 단장된 모습을 볼 수 있음. 음식 풍습도 매우 흥미로운데 대표적으로 맥적이라고 불리는 고기로 만든 요리가 있었음. 맥적은 맥족의 구이라는 뜻으로 장과 마늘로 양념한 고기를 숯불에 구워 먹는 음식이었는데 불고기의 기원이 되는 음식으로 알려져 있으며 언양불고기와 같은 형태로 추측되고 있음. 그리고 고구려 사신이 오면 수나라 사람들이 채소의 종자를 구하면서 값을 후하게 줬다고 하는데 이는 천금채로 불리는 지금의 상추로 아마도 맥적을 상추로 싸먹지 않았을까 추정됨. 복식에서도 개성이 뚜렷했음. 비단옷, 가죽옷, 흰옷 문화 등 계층마다 다양하게 입었고 특히 땡땡이가 그려진 점무늬 옷을 입고 칼군무를 추는 무용총의 벽화를 보면 지금 봐도 트렌디하고 핫한 패셔니스타들이 고구려에 많았다는 걸 알 수 있음. 장신구도 화려했는데 황금의 나라 신라에 못지않게 금관, 금귀걸이 등 고구려에는 다양한 장신구가 있었고 특히 고구려의 모자인 절풍을 장식하는 고구려의 금동관은 날렵하고 당당한 기상이 느껴짐. 이처럼 고구려에는 흥미로운 풍습이 존재했으며 그 풍습은 사라지지 않고 우리의 생활과 디엔에이 속에 녹아있음.